안녕하세요. 산부인과 전문의 박유미입니다. 임신을 준비 중이시거나 임신 초기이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임신 초기에 꼭 해야 하는 기형아 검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기형아 검사는 십 주가 넘어가면서 처음 하게 되는데요. 임신 중에 태아에게 발생할 수 있는 염색체 이상이나 선천적 기형 위험도를 평가하는 선별검사입니다. 보통 혈액검사와 초음파 검사를 함께해서 고위험군으로 결과가 나올 경우엔 추가적으로 진단검사를 하게 됩니다. 먼저 통합검사라고 하는 기형아 검사는 일 차, 이 차로 한 달 간격으로 두 번 나눠서 검사를 하는데요. 먼저 일 차 기형아 검사는 십일 주에서 십삼 주에 하게 됩니다. 채혈 검사와, 어, 초음파상에서 태아의 목덜미 투명대 두께를 측정해서 정상 범위보다 두껍지 않은지를 보게 되는데요. 두께가 삼 밀리미터보다 두꺼우면 다운 증후군과 심장 기형의 위험도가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어요. 여기서 일단 일 차적으로 기형이 의심되면 융모막 융모 생검을 해서 확진 검사를 해야 합니다. 일 차 기형아 검사 후 한 달 정도 뒤인 임신 십오 주에서 십팔 주 사이엔 이 차 기형아 검사를 하게 돼요. 채혈 검사와 초음파상 태아에게 구조적 기형은 없는지 확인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 차와 이 차 기형아 검사 결과는 통합해서 나오게 되는데, 이때 결론이 고위험군으로 나오게 되면 추가적으로 양수 검사를 해야 합니다. 앞서 얘기한 일 차와 이 차 기형아 검사를 같이 보는 걸 통합검사라고 하고요. 다운 증후군, 에드워드 증후군, 신경관 결손 등의 위험도를 분석하는데 선별검사로서의 정확도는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. 하지만 만약 나는 좀 더 정확도가 높은 검사를 원한다 하시면 십 주 이상에서 니프티 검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니프티 검사도 피검사로 임신부 혈액 내에 돌아다니는 태아의 디엔에이를 분석하게 되는데 정확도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이상 정도로 높고 염색체 이상의 검사 항목도 많게는 백육십오 가지 정도를 볼 수가 있어요. 산모분이 원하셔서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만 삼십오 세 이상의 고령 산모이거나 산전 검사에서 고위험 임신부일 때, 어, 아니면 이전 습관성 유산 과거력이나 염색체 이상이 있는 자녀를 임신한 경험이 있으면 더 권유드립니다. 추가적인 장점은 니프티 검사로 성별도 미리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앞서서 얘기 드린 통합검사와 니프티 검사 모두 선별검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고위험군이라는 결과가 나오면 확진검사를 추가적으로 해야 합니다. 임신 십 주에서 십삼 주 때는 융모막 융모 생검을 하는데 태아의 일부인 융모막 융모를 채취해서 염색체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검사예요. 그리고 임신 십오 주에서 이십 주 땐 양수 검사를 하게 됩니다.
복벽을 통해 가는 바늘을 삽입해서 소량의 양수를 채취하는 방법이고요. 거기서 태아세포를 분리해서 염색체 분석을 합니다. 융모막 융모 생검과 양수검사 모두 침습적인 검사 방법들이기 때문에 모든 산모분들에게 하는 건 아니고 선별검사를 우선 하게 되는 거죠. 하지만 고령 임신이거나 이전 임신의 유전질환 병력, 가족력 등이 있는 경우엔 확진검사를 처음부터 하기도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! 일 차, 이 차 기형검사는 사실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 산모분들은 이제 통합검사든 니프티 검사를 먼저 하시게 되는데, 지금 얘기 드린 진단적 목적으로 하는 융모막 융모 생검이라든지 양수검사는 필수는 아니십니다. 그 일 차 기형검사랑 이 차 기형검사는 어느 정도 보험 적용을 받아서 큰 부담이 없는데, 니프티는 정확도가 굉장히 높지만 좀 비싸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. 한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선에서 보통 이뤄지는데, 요새는 이제 산모분들이 어, 좀 더 먼저 찾아보시고 아, 이제 니프티 검사를 원하신다라고 해서 먼저 오시는 경우도 많으세요. 임신 초기에 꼭 하시는 기형아 검사와 최근 갈수록 많이 하시는 니프티 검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는데요. 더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박유미였습니다.